이달 들어 10일까지 대중 대미 수출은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20%와 30% 줄었습니다. 월 초반 실적이라 단정하긴 이르지만 지난달부터 부과된 미국의 상호관세 영향이 본격화한 영향이란 우려가 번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중 관세 협상의 잠정 타결로 우리 기업들은 한숨 돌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중국 수출은 중간재 수출 좀 감소가 좀 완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좀 생기고요. 미국 시장에서도 불확실성이 조금 제거가 되면서.
문제는 우리나라의 향후 대미 협상입니다. 우리 정부는 상호관세 철폐를 목표하고 있지만 미영 미중 협상에서 10%의 보편관세는 유지됐던 만큼 상호관세를 10% 미만으로 낮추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관심은 지난해 대미 수출 1위였던 자동차 등에 부과된 품목별 관세 면제 여부입니다. 앞서 미국은 일본의 품목별 관세는 협상 대상이 아니라고 밝혔고 중국과의 협상에서도 품목별 관세는 인하 대상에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100억 달러어치 항공기 구매 등을 약속한 영국에는 연간 자동차 수출 대수만큼 관세를 10%로 내리고 철강 관세는 폐지한 걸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얻고 싶은 것을 얻었을 때는 나름 유연하게 관세를 낮춰주거나 면제해주는 그런 걸 보여줬기 때문에.
대중 협상 과정에서 미국의 조바심이 드러난 만큼 신중하게 협상에 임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차기 정부가 책임감을 가지고 협상을 타결하는 그런 방식으로 유예를 요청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 후반 열릴 것으로 예상되는 한미 통상장관회의가 향후 협상 범위와 속도를 가늠하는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SBS 박원경입니다.
상호 관세를 115%포인트씩 크게 낮추기로 한 미중 공동성명 발표 불과 20분 뒤 중국 상무부는 희토류를 비롯한 전략광물 수출 통제를 강화하는 범국가 차원 회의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取得了实质性 的进展，达成了重要的共。
상무부와 공안, 국가안전부, 그리고 내몽골과 윈난 등 전략광물이 집중된 각성 담당자들까지 다 불러 모은 자리에서 전략광물의 채굴부터 가공과 판매, 수출까지 전 과정에 대한 관리 통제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관영 매체도 희토류가 없으면 미국은 항공모함 수리조차 어렵다며 수출 통제 조치가 계속된다고 강조했습니다.
如果中国的贸易管制导致中重稀土出口彻底停止，美国将无力填补这一缺口，美国航母的情况只会雪上加霜。
어제 미중 합의에 중국의 비관세 조치 해제가 포함됐지만 희토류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도 희토류가 향후 협상의 중요 쟁점이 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세계 정제 희토류 공급량의 90%를 차지하는 중국이 대미 압박 카드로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미중은 어제 합의 후속 조치에 나섰습니다. 미국은 중국발 소액 소포에 매겼던 관세를 54%로 낮췄고 중국은 보잉기 인수 금지 조치를 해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르면 이번 주말쯤 시진핑 주석과 통화할 수도 있다며 중국 시장 개방이 협상의 최대 성과라고 주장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everybody. A small fraction of what, for the same drug, that what we pay. China will also suspend and remove all of its non-monetary barriers. Now we have to get it papered.
다만 이번 협상에서 미국이 얻은 게 크지 않아 오히려 트럼프의 공격적 관세 정책의 한계가 드러난 완전한 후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반면 중국은 물러서지 않고 맞대응한 조치가 옳았음이 입증됐다면서 미국의 펜타닐 보복 관세도 철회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
계속해서 워싱턴을 연결해서 미국 반응과 함께 이번 합의의 의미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용태 특파원, 초강대국인 두 나라가 한 발씩 물러서면서 전 세계도 걱정을 좀 덜게 됐는데 미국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겠죠?
네, 미국은 월요일 아침 7시 25분 지나고 있습니다만 이미 많은 언론들이 주요 뉴스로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치킨 게임처럼 치닫던 미중 관세 전쟁이 90일간 휴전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 완화 소식에 코스피 지수를 비롯한 아시아 증시가 반색했고 유럽 증시도 상승세로 출발했습니다. 미국은 아직 장이 열리기 전이지만 다우 선물 지수가 2% 넘게 오르면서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90일이라는 단서가 붙긴 했지만 두 나라가 이렇게 관세를 많이 낮춘 건 아무래도 이렇게 계속 가기에는 양쪽 모두 경제의 부담이 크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첫 공식 접촉인 만큼 탐색전에 그칠 것이다. 이런 전망도 있었는데 관세 대폭 인하에 합의한 건 이대로는 서로에게 실익이 없다는 판단 때문인 것 같습니다.
Right now, no ships leaving China for the West Coast. That's the first time we've seen that since the COVID pandemic. We are hearing retailers talk about empty store shelves within weeks.
미국 로스앤젤레스항에선 지난주 도착한 컨테이너 수가 1년 전에 비해 3분의 2로 줄면서 지역 경제 타격이 예상됐습니다. 중국의 거래처를 둔 소기업들은 직원을 감축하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졌고 물가 상승 우려도 계속됐습니다. 중국 역시 최대 판매처인 미국 시장이 닫힌 상태에선 버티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다만 이번 합의가 최종 해결이 아닌 만큼 후속 논의 과정에서 힘겨루기가 계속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하고 관세 협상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오늘 합의가 우리의 협상에도 영향을 줄까요? 어떻습니까?
미국은 지난주 영국과 관세 협상을 타결한 데 이어서 최대 경쟁자 중국과의 무역 전쟁에서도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다른 나라와의 협상에 속도를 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우리는 7월 초까지 일괄 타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중국과의 협상에 참여했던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가 이번 주 국제회의 참석차 제주도에 옵니다. 여기서 한미 고위급 접촉이 이루어지면 관세 협상에 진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이었습니다.